플랑크톤. 우리 개는 안 물어요. 남정네가 가버림. 미쿠는 귀여우니깐. 미노카와 나이스 트라이. 훈프리를 들어올린다. 담배 피는 훈프리.
어린 놈의 새끼가.
하체 콧구멍 쑤시기. 아론의 하체 교육법. 지면 암컷이 되는 해양생물. 돋보기로 개미 태우기. 키보드 적축 패티시. 추주 슥슥. 보리스박이. 크앙 롤랑 이 새끼가 중년 주제에. 흑어공주. 스타킹 신어서 튀어나온 허벅지. 니삭스. 허벅지로 유혹하는 스폰지밥.
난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모자를 들어드릴까요?
모자를 받아들일까?
슬픈 젖꼭지 증후군 걸린 훈프리. 분리주제에 멸종됐으면 곱게 가라고.